군위 위천으로 지금 출조 나온 우리 고객님인데 조황이 또 우르르 올라왔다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가게 문 알바 잠시 시켜놓고. 아, 여기 포인트였군요. 아, 포인트 공개는 하면 안 되죠, 여러분. 하도 고기가 귀해서 이 꿀자리는 또 방문하는 손님 선에서 안내를 해야 되는 게 또 그게 또 좋죠. 서로 간에. 너무 고기가 안 나오는데 지금 슬슬슬 나오네요. 네, 군위 위천에 다 준초급으로 이렇게. 아우, 씨알 이쁘다. 너무 토종붕어예요, 전부 다. 아유, 오늘 며칠입니까? 5월 며칠이야, 오늘? 네, 오늘 5월 28일이 되겠습니다. 오늘 수요일 되네요. 전부 다 25급 정도로 됩니다. 네, 여기는 군위 위천의 한 포인트 되겠습니다. 여기는 군위 읍내권의 한 포인트. 네, 좋습니다. 1박으로 다 잡고 2박은 꽝 쳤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웠거든요. 10도 이하였습니다. 군위 위천의 작은 한 포인트 되겠습니다. 수초가 많아요. 많은 거에서 막 끌어내느라고 수초 제거기 다 망가뜨리고 난리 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